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간 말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성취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도 하나님을 본받아 동일하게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의 입에서 나간 믿음의 고백들은 반드시 말씀이 말한 바대로의 변화를 일으킨다는 것을 확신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생각할 뿐만 아니라 나의 믿음으로 담대히 고백해내고, 그리고 말씀이 말한 바대로 믿음으로 행하며 살아가십시오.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이며 말씀의 실제들을 보여주는 자이고, 사람들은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을 뿐만 아니라 담대히 고백하는 자들이고, 그리고 그 말씀을 보여주는 자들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는 자로 살게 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십이월 십구일 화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말씀을 행하십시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하나님의 말씀은 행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행하는 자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행합니다. 말씀이 성경의 문자로 남아있는 한 그 말씀은 당신에게 어떤 결과도 맺지 못합니다. 그러나 당신이 말씀을 묵상하고 입으로 고백하면 그 말씀은 생명력을 갖고 역사하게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한 여성이 유방암 진단을 받아서 자신을 위해 기도해 달라고 요청해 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녀에게 스스로 말씀을 적용할 수 있고 그녀의 입을 사용하여 암세포가 성장하는 것을 멈출 수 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입, 즉 그리스어로 스토마가 무엇인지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것은 무기의 앞부분 혹은 가장자리를 뜻합니다. 그녀는 신나서 즉시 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일정 기간 동안 믿음이 성장하도록 지속적으로 말했습니다. 몇 달 후 제가 그녀를 만났을 때 그녀는 완전히 치유되었습니다. 암은 사라졌고 그녀는 완벽하게 정상이었습니다. 그녀는 말씀을 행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드립니다. 당신이 아프고 상하고 몸에 고통을 느낄 때 건강해지고 싶다면 당신의 믿음이 역사하게 하십시오. 말씀을 행하십시오. 하나님의 모든 축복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 담겨져 당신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고린도전서 삼 장 이십일 절.
또한 베드로후서 일 장 삼 절은 말합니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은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영광스러운 삶을 누리는데 필요한 모든 일을 이미 다 하셨습니다. 그러나 당신에게는 말씀을 자신의 삶에 적용할 책임이 있습니다. 자신의 삶에 하나님의 모든 놀라운 축복이 나타나도록 하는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의 치유, 번영, 승리, 승진 등을 위한 말씀을 고백하십시오. 동요하지 말고 당신의 번영을 선포하십시오. 할렐루야, 아멘. 야고보서 일 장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바른 태도에 대해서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듣고는 나는 다 알고 있어요. 무슨 말인지 충분히 이해했어요. 저도 알고는 있는데요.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씀대로 반응하며 행하지 않는다면 자신을 속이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말씀을 듣는 이유는 바로 말씀을 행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말씀을 행할 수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믿음의 고백으로 담대히 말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애쓰는 수준에 머물러 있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적으로 정리하는 것에 머물러 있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믿음의 고백으로 말해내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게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나의 신뢰와 믿음을 담대히 고백해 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구원의 은혜가 나의 것이고 나는 그것을 누리는 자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누구라고 말한 것에 대해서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동일하게 말해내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자의 삶의 방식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는 한 여인의 치유의 간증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아픈 몸에 적용하는 것을 배우고 나서 그녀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입을 통해서 선포되어질 때 그것은 예리하고 강력한 도구가 된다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그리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반응할 때 그녀의 몸은 치유되었고 신성한 건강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상황과 문제라고 여겨지는 것들 앞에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움으로 고백하지 마십시오.
두려움의 생각을 떨쳐버릴 뿐만 아니라 두려움으로 고백하는 것을 거절하십시오. 밀림의 왕 사자가 먹잇감을 움켜쥐며 물어뜯듯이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삶의 역사는 사탄에 속한 것에 대해서 담대하게 대적하십시오. 당연히 변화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대면하고 있는 문제들이 해결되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듣고 읽으면서 깊이 묵상하고 그리고 확신과 담대함으로 강력하게 선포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때 그 말씀은 능력으로 여러분의 삶의 변화를 일으킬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와 저주는 끝났고 죄와 사망의 법이 더 이상 역사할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구원의 풍성한 은혜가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을 알며 고백하십시오. 여러분은 구원받은 자입니다. 여러분은 자유케 된 자이며 여러분은 축복받은 자입니다. 여러분은 이긴 자이며 여러분은 성령님을 받은 자이며 넘치는 은혜 위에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이제 이 영적인 실제를, 이제 이 복음을 묵상하고 나의 믿음의 고백으로 담대히 말하며 말씀이 말한 바대로 믿음으로 행하십시오. 그럴 때 내 삶의 치유가 풀어지며 형통함이 풀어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들이 풀어지며 내 삶을 변화시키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십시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을 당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흔들리지만 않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위에 굳게 서 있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믿음의 고백으로 담대히 선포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내가 누구라고 말씀하신 바대로 믿음으로 반응하기만 한다면, 여러분은 항상 말씀의 실제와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요동하기를 거절하고 담대함으로 여러분의 삶의 현장으로 걸어가십시오. 내가 발로 밟는 모든 걸음걸음마다 변화가 있을 것을 기대하십시오. 말씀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우시는 성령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께 속했습니다. 따라서 나는 아브라함의 씨이며 큰 은혜를 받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도록 예정되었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고 통치합니다. 나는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시작하여 내 삶의 왕국의 축복들과 선하심을 세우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나는 그리스도께 속했습니다. 따라서 나는 아브라함의 씨이며 큰 은혜를 받았고 모든 선한 일의 열매를 맺도록 예정되었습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나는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고 통치합니다. 나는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시작하여 내 삶의 왕국의 축복들과 선하심을 세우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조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